네, 보은군 고삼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보은경찰서 학교전담 경찰관 김승리입니다. 여러분 길게는 십구 년 또 짧게는 일 년 어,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죠. 어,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을 텐데 그 어려운 고비를 잘 넘기고 여기까지 와준 여러분들께 참 멋있고 대견하고 자랑스럽다고 말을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짧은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 만나지 못하는 점이 참 아쉬운데요. 어, 이렇게 영상으로 대체하는 점 이해해 줄 수 있죠. 네, 여러분들의 수능 대박을 기원하면서 아주 짧은 이야기를 하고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음, 여러분 십이월 삼일이 지나면, 어, 대학 입시라는 그런 중압감에서 벗어나서 긴장도 쫙 풀어지고 마음이 해이해질 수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시기에, 수능 이후에 이 시기에, 어, 청소년들의 일탈이나 비행 행위들이 어, 매년 반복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음주, 흡연, 또 싸움, 또 이렇게 자막에서 보이는 것과 같은, 어, 이러한 행위는, 어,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행위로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잘못된 선택과 그로 인한 행동 하나가 기록에 남을 수도 있고요. 그 기록은 여러분들을 평생 따라다니는 꼬리표로서 여러분들을 불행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술은, 음, 몇 개월만 있으면 언제든 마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술보다도 이제 매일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과 함께 사진도 많이 찍고 또 가까운 곳으로 여행도 다니면서 많은 추억 만들고 싶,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것, 음, 또 배워보고 싶었던 것, 지금 아니면 할 수 없는 여러분들이 늘 하고 싶었던 그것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야기를 마치면서요. 음, 여러분들 고생한 여러분들께, 어, 작은 선물을 주면 어떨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어, 우리 보은경찰서에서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게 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여러분 십이월 이일 예비 소집일에, 어, 학교에서 수험표를 받으러 학교 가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때 꼭 받아가셔서, 어, 여러분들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보은군 우리 보은고, 보은여고, 충생고 수험생 여러분, 어, 그동안 참 고생 많으셨고요. 어, 아는 문제는 다 맞추시고 또 모르는 문제도 찍어서 맞추시기를 우리 보은경찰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은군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